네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도멘 설명은 다 했으니까 일단 cuvée 설명 바로 들어갈게요. 도멘 위스트 피노누아 꿰흐드드하공, 그러니까 와인 이름이에요. 불어로 꿰흐, 심장이란 뜻이고 그 드하공이 이제 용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용의 심장, 뭔가 되게 웅장하지 않나요? 빈티지는 2018이고요. 13도, AOC는 알자스. 지난주에 했던 그 알자스 그랑크리 부항밭에서 재배한 피노누아예요. 하지만 알자스는 그랑크리를 달려면 4가지 품종만 딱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리즐링, 게비츠트라미너, 그다음 피노그리, 무스키아, 그 4개만 되니까 아무리 피노누아가 좋은 품종이고 뭐 하더라도 그랑크리를 못 달아요. 100년 된 오크통에서 85%, 350리터짜리 새 오크통에서 15% 숙성한다. 새 오크통이니까 오크 뉘앙스가 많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350리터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좀 덜하다는 얘기고 15%만 딱 쓰는 거예요. 오크 뉘앙스는 주되 많이 주고 싶진 않다, 이런 거죠. 초반에 느껴지는 잘 익은 붉은 과실과 검은 과실, 옅은 향신료와 백목, 베제탈 향과 함께 살짝 쿰쿰한 향이 올라온다. 입안에서는 꽉 찬 과실과 산도가 느껴지며 미네랄의 뉘앙스와 부드러운 향이 느껴진다. 시간이 지나면서 복합미와 밸런스가 더 좋아집니다. 그 다음에 추천 페어링은 이제 구운 고기, 소고기에다가 별표 2개 쳐놨습니다. 그래서 소고기가 진짜 짱이었어요. 뭐 돼지고기도 뭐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. 안주 없이 마셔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부담 없는 피노누아이기 때문에 안주 없이 마셔도 괜찮지만 그래도 고기랑 한번 먹으면 더 맛있다. 네, 요 얘기를 드리고요. 사진을 좀 준비를 했어요. 저희가 이거는 10월 중순에 방문했던 사진이에요. 그랑크리 부항 밭에 가가지고 저희한테 막 안내를 해주셨거든요. 여기가 언덕에 좀 있다 보니까 해발 그래도 한 350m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알자스 그 포도밭이 너무 멋있게 잘 보였죠. 지난주에 부항밭을 설명하면서 이제 또 화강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더 따뜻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딱 눈앞에서 보이고 단풍이 어떤 데는 좀 노랗게 있고 어떤 데는 아직은 좀 덜 익었고 이게 약간 그라데이션이 좀 있다 보니까는 정말 밑에서 보면은 막 누가 칠해놓은 것처럼 너무 멋있었어요. 그날 이 생산자가 지도까지 들고 같이 가가지고 막 꺼내서 막 다 알려줬어요. 지금 보면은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자기네들 땅이에요. 지금 이렇게가 전체가 그 부항 그랑크리인데 그 중에서 이 부분이 이제 자기네들 거예요. 자기네들 거. 도메니스트가 이 그랑크리 부항밭 중에 가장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눈에 띄게 좀 많이 갖고 있죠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신기했는데 저도 처음 봤는데 이제 알자스에는 벙덩주 따흐디브라고 하는 또 와인이 있어요. vendange가 포도 수확이고 tardif가 늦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늦은 수확, 늦수확이라는 게 결국에는 포도를 계속 놔두게 되면은 수분이 점점 말라가면서 당도가 훨씬 세지는 거죠. 그럼 그 포도를 따가지고 sweet 와인을 만드는 거예요. 요거는 지금 게비르츠트라미너 품종이고요. 지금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. 여기 보면 수분이 쪼그라들었어. 그래서 이거 실제로 이렇게 따서 먹어봤는데 너무 달고요. 진짜. 알 여기 두 개 보이세요? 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파먹어져 있어요. 이렇게 벌들이 와가지고 요거를 너무 달달하니까 요거 쏙 뽑아가는 거야. 파먹은 거예요. 또 잠깐 이 부항 밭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만 더 해드리면 제가 지난주에 못했던 거, 부항이라는 게 이제 좀 옛날 말인데 지금 프랑스어로 이제 brûlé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. 타다라는 뜻이고 terroir의 특징이 좀 따뜻하다, 이제 그런 건데 이 생산자가 얘기하기로는 피노누아가 열을 좋아한대요.
그래서 땅이 되게 따뜻하다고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피노누아가 여기서 잘 익는 거예요. 또 재밌는 게 이 퀴베 이름이 꿰흐드드하공이잖아요. 뭐 용의 심장 막 되게 좀 웅장하고 어떻게 보면 좀 거창할 수도 있고 좀 유치할 수도 있는데 그 이유를 제가 물어봤더니 전설이 있대요. 옛날에 알자스 하늘에서 용하고 태양하고 싸웠답니다. 치열하게 싸웠는데 용이 졌어요. 당연하지. 어떻게 태양을 이겼겠어. 그 용이 이제 죽었으니까 하늘에서 싸웠으니까 이 밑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근데 떨어진 데가 바로 이 부항밭이었다고 해요. 그 용의 피가 막 땅에 스며들고 용의 시체가 이제 양분이 되면서 점점 부항밭에 스며든 거예요. 그 뒤로 이제 여기 사람들이 이게 이제 용의 밭이다 막 그렇게 막 불렀대요. 그래서 이 도멘 위스트에서 유일한 레드 품종이잖아요. 그 용의 그 전설을 따가지고 꿰흐드드하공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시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색을 한번 볼게요. 약간 그 겉에가 분홍빛을 좀 띠고요. 아주 살짝 갈색빛이 좀 있습니다. 진화가 시작됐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위에서 좀 내려보면은 투명하죠. 역시 피노누아답게 좀 투명합니다. 고운 좀 붉은색이죠. 헤일리님이 그 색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 약간 탁한 보라색과 진한 루비색이 섞인 것 같다. 자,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. 일단 은은하게 올라오는데 향이 싱싱합니다. 뭔가 좀 인위적인 느낌이 없어요. 초반에 좀 살짝 쿰쿰한 향이 납니다. biodynamic으로 하다 보니까는 좀 그런 쿰쿰한 향이 날 수 있는데 심하지 않아요. 저도 그거 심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얘는 향이 뭐 100이 전부 다 그러면 한 2% 정도 이제 쿰쿰한 향이 나는데 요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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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져가지고 나중에는 한 5 정도까지 내려갈 거예요. 그 다음에 붉은 과실하고 검은 과실이 좀 동시에 나는 것 같습니다. 과일 중에서도 좀 진한 거 있잖아요. 붉은 과실은 뭐 딸기, 산딸기 뭐 요런 향도 나고, 그 다음에 좀 블랙베리 같은 향도 좀 납니다. 카시스 요런 거. 살짝 그 가죽 향도 좀 느껴져요. 그리고 저는 또 향신료, 후추나 계피 같은 거 그런 향신료 느낌도 좀 납니다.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처음에 들어올 때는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와요. 들어온과 동시에 산도가 팍 치기 시작해요. 바로 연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그래서 아직 밸런스가 좀 잡혀있진 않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좀 산도가 착 쨍하게 오는데 요거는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안정적이 될 거예요. 또 입안에서 또 과실이 굉장히 좀 진하게 느껴집니다.
저는 마지막에 좀 가죽, 아니, 좀 스모키한 이런 것도 느껴져요.
다 이제 삼키고 났을 때는 목이 뜨끈뜨끈합니다. 좀 열감이 있고 좀 피니시가 길어요. 이게 레드와인인데 이게 13도면은 그렇게 높은 도수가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에 이렇게 좀 열감이 남아있고 얼얼하다는 거는 피니시가 좀 긴 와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시간 지나면 지금 1시간에서 1시간 반 지나면은 훨씬 좀 동글동글해지고 밸런스 있고 그 다음에 가벼워질 거예요. 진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피노누아 느낌이 날 겁니다. 그래서 꼭 천천히 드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설아님이 입에 들어오자마자 너무 맛있는 산미가 좋다. 비슷하게 느끼시고 계시죠? 산미가 처음부터 확 들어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산도가 좀 흔들려요. 근데 나중에는 동글동글해질 거예요.
거칠어요.
부드러워질 거예요. 그리고 입안에서 좀 오래 돌리세요. 좀 미세한 탄닌감이 굉장히 좋게 남아요. 그게 마지막을 되게 좋게 해준단 말이에요. 입안을.
그러니까 저는 요런 피노누아를 굉장히 좋아해요. 입안에서 맛도 진한데 좀 싱싱한 느낌이 있으면서 산도 있고 향이 좀 다양하게 있는 그런 피노누아. 그러니까 완전 여리여리한 그냥 붉은 과실만 있는 것보다도 좀 이렇게 향신료나 검은 과실도 같이 좀 들어있는 이런 것들이 좀 복합미가 있어가지고 되게 마시기가 좋아요. 기존에 마셨던 피노보다 산도가 좀 더 높다. 예. 이 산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. 이 정도면 레드와인 치고는 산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. 언제나 그렇듯 저는 산도가 중요하니까요. 좀 천천히 드세요. 지금 향이나 입에서 엄청 밸런스가 잘 맞는 건 아니에요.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동글동글해질 거니까 천천히 드시길 부탁드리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미리 따지 말라, 저랑 같이 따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요 상태도 싱싱하고 좋잖아요. 요 상태도 맛보시고 천천히 먹으면서 좀 뒤에 그런 걸 차이를 좀 느껴보자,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같이 따자고 한 거니까. 스테이크 구워서 같이 먹는데 잘 어울린다. 둘이 마시니까 벌써 와인을 반병 마셨다고. <laughs> 원철님 산도 높지만 좋다. 고기를 씹은 상태에서 와인을 마셔주면 딱 산도가 좋다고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한 30분 조금 넘었는데 또 한번 향이랑 맛 한번 볼까요? 지금은 저는 과실향이 한 70% 같습니다. 예. 그 쿰쿰한 향은 거의 뭐 사라졌다고 보면 되고, 과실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, 좀 싱싱한 또 vegetal한 그런 향도 좀 나죠. 그 탄닌감이 아까보다 초반보다 조금 더 올라오거든요. 근데 너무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입안에서 계속해서 그 과실 꽉 참도 느껴지고요. 네 글자님이 검은 과실맛 비율이 좀 더 높아진 느낌이다. 맞는 것 같아요. 좀 더 그 블랙베리나 cassis 향이 좀 더 강해진 것 같고요. 그리고 꽃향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저희도 스테이크가 왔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새우살 진짜 부드럽네요. 그죠? 잘 잡아주네.
음.
좀 느끼하잖아요. 지금 새우살 제가 먹었는데 막 육즙이 막 쫙 나오거든요. 입이 좀 니글니글할 때 이거 딱 마시니까 와, 너무 잘 잡아주고, 거기다가 과실 딱 입혀주니까 그냥. 그래서 보통 우리가 또 소고기 하면 보통 보르도 와인, 뭐 까베르네 소비뇽 이런 거 얘기하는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, 보면은. 네, 지금 1시간 정도가 지났거든요.
네.
다시 한번 마셔볼까요? 저는 좀 장미향 좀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꽃향하고, 혜정님 말씀대로 좀 붉은 과실? 좀 더 가벼워졌죠.
산도도 좀 날카로웠던 게 좀 동그래졌고
탄닌도 좀 줄었고 굉장히 좀 가벼워지고 있습니다. 네. 지금 마시기가 굉장히 편해지고 있는 거예요. 지금부터는 솔직히 안주가 없어도 돼요. 와인만 마셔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지금 딱 밸런스가 맞아가고 있고, 이제 한 30분 정도 더 지나면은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.
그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좀 부르고뉴 좀 피노누아 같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샤프해진 느낌도 있다. 갓 피어난 장미 같은? 오. 고기 부위 중에서도 향이 강한 부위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향이 풍성하고 그 다음에 좀 진하니까 좀 그런 느끼하고 향이 강한 부위랑 더 잘 어울린다, 이런 얘기 같아요. 이제 1시간 반이 지났습니다. 한번 맡아볼게요. 일단 향이 좀 차분해졌죠? 진한 장미향이 납니다.
전 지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와,
과실이 막 피어오르죠.
지금이 정점이네요. 지금이 가장 과실이 좋습니다. 팡팡 터지네요 진짜.
아까 초반의 와인이랑은 또 되게 전혀 다른 와인이 된 것 같아요, 저는.
그리고 입안에서 피니시가 너무 좋아요. 지금 입안에서 계속 과실이랑 침이 막 계속 나오는데 너무 좋고, 향도 아까 진한 장미향에다가 과실도 좀 진해지고 더 와인을 마시면서 그냥 과일들이 점점 점점 익어가는 과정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네. 장미꽃 한 다발 꽉 찬 느낌이다. 그리고 설아님도 장미향 진짜 뿜뿜 한다고. 그러니까 이제 다 비슷하게 느끼고 있거든요. 네. 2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또 시음해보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말 지금은 붉은 과실, 장미, 민트 같은 그런 시원한 향도 좀 같이 나는 것 같아요. 향이 되게 차분하고 좋아졌고 좀 은은하게 이제 올라와가지고 좀 마지막을 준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좀 swirling 한 다음에 맞잖아요. 그러면 정말 장미 꽃다발을 그냥 코에 파묻은 것처럼 폭발적으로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, 지금 입에서 과실이 꽉 차고 뭐 비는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진한 피노누아 중에 하나예요. 아까보다는 가벼워졌지만 어쨌든 무게감이 좀 있는 피노누아고, 입안에 남아있는 그 잔향과 침샘 자극하는 거와 그 산도와 미세한 탄닌 이런 것들이 입안을 진짜 끝까지 잘 감싸주고 좀 마무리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아까 1시간 반부터 이 2시간 사이에 요 30분이 거의 절정이지 않나. 인원수가 많지 않다면 따놓고 처음부터 쭉 한번 드셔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처음에 땄을 때는 좀 싱싱한 과실향과 싱싱한 그 좀 줄기, 스모키한 느낌도 좀 나면서 약간 밸런스는 안 맞지만 그래도 뭔가 좀 활발한 느낌이 있어요. 진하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느껴보시고 한 30분, 1시간, 1시간 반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다양하게 즐겨볼 수가 있으니까 인원수가 적으면은 처음부터 따서 쭉 한번 한 2시간에 걸쳐서 마셔보는 거를 추천드리고, 인원수가 많다 그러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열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decanter까지 쓸 필요는 없고 그냥 따놓고 한 잔 정도 따라놓고 한 1시간 반 후에 다른 분들하고 즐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같이 랜선 테이스팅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다음번은 샴페인입니다, 여러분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오늘 랜선 테이스팅은 여기까지입니다.